이제 기본힘 네 가지 중에서 마지막 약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약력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는 우리 베타 붕괴라고 하는 것을 설명해야 되는데, 자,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여기서 시작하도록 하겠어요. 뢴트겐이라고 하는 사람이 엑스선을 발견했는데 언제 발견했냐면 1895년에 발견했습니다. 어떻게 발견하게 됐냐면 이게 뭡니까? 톰슨이 전자를 발견한 크룩스관이에요. 크룩스관을 이용한 실험을 했는데 크룩스관에다가 여기 전위차를 해줄 것 같으면 이거 암실에서 실험을 했는데 그 암실 주위에 뭔가 희끼무리한 그런 것들이 보였어요. 그런데 그것들이 빛과는 다른 거였는데 뢴트겐이 이것을 무엇이라는 걸 알게 됐냐면 거기서부터 엑스선이 나온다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엑스선을 통해서 사람의 뼈를 이렇게 필름에 남길 수가 있었어요. 이건 사실은 뢴트겐의 부인의 손입니다. 이게 바로 결혼반지예요. 그래서 뢴트겐이 엑스선에 대한 첫 번째 논문을 출판하면서 바로 이 사진을 첨부해서 이렇게 보였습니다. 이 엑스선에 대한 실험은 굉장히 유명했어요. 그래서 뢴트겐이 굉장히 유명해졌습니다. 바로 유명해졌어요. 바로 엑스선은 바로 의학계에 바로 적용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제1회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어요. 1901년에. 그리고 독일의 황제가 축하하는 전문을 보낼 정도로 유명했습니다. 그런데 프랑스에 베크렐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베크렐은 몇 대에 걸쳐서 인광을 실험하는 그런 학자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뢴트겐의 엑스선 이야기를 듣고서 자기도 비슷한 거를 찾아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인광 물질을 연구했습니다. 인광에서도 빛이 나오니까 엑스선과 비슷한 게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방사선을 발견했는데 사실은 인광물질하고 방사선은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서 인광물질을 연구하다가 방사선을 발견하게 됐냐면 정말 우연히 운이 좋은 거죠. 뢴트겐이 사용한 인광물질에 우라늄이 들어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우라늄 때문에 이제 방사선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 방사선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었어요. 그걸 갖다가 그 방사성 원소라고 하는데 방사성 원소에서 저절로 나오는 방사선이 있습니다. 그걸 자연 방사선이라고 하는데 그 자연 방사선은 여러분도 많이 들어봤겠지만 세 가지가 나오는데 뭔지 잘 몰랐기 때문에 그때 뭐라고 이름 붙였냐면 알파선, 베타선, 감마선 그랬어요. 그 알파선, 베타선, 감마선에다가 자기장을 이렇게 가했더니 하나는 자기장의 영향을 안 받는 거, 그 다음에 자기장의 영향을 이렇게 반대로 받는 거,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다는 걸 알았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알파선은 헬륨 원자핵이 움직이는 거였어요. 베타선은 전자가 움직이는 거였고 감마선은 아주 진동수가 큰 전자기파였습니다.
네, 이때 이 베타선 전자, 이 알파선, 베타선, 감마선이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 원자 핵에서 나오는 거예요. 원자 핵에서 전자가 나오는데 원자 핵 속에는 전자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전자가 나오는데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베타 붕괴라고 하는데 이게 바로 약력의 증거가 되겠습니다. 베타선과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관찰들이 있었어요. 어떤 것이었냐면 베타선의 에너지는 방사성 원소에서 나오는 베타선의 에너지는 0에서부터 어떤 최대값까지 약 1 메가 일렉트론 볼트까지 이렇게 연속적으로 분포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채드윅이 중성자 발견한 사람이죠. 처음으로 측정했습니다. 이거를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왜 그러냐면 알파선이나 베타선은 원자핵에서 원소에서 나오는 알파선이나 베타선의 에너지 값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원소에서 나오는 알파선의 에너지는 뭐 뭐 뭐 뿐, 감마선의 에너지는 뭐 뭐 뭐 뿐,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여기서 정해진 에너지 준위 사이에서 이렇게 나오기 때문입니다. 근데 베타선은 연속된 에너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이상했어요. 그래서 심지어 이거 가지고 에너지 보존이 어긋나는 증거일 수도 있다, 이런 말까지 하게 됐어요. 이미 이때 에너지 보존 법칙은 자연의 굉장히 중요한 법칙이고 이건 절대 이제 위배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할 때 혹시 이게 에너지 보존 법칙을 위배하는 법칙이 현상이 아닐까 이런 의문까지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떤 사람이 아주 제안을 하나 했냐면 이 사람 파울리라고 하는 사람인데 파울리는 베타 원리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죠. 이 사람이 어떤 아이디어를 내냐면 베타 붕괴에서는 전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어떤 다른 입자도 하나 나온다. 근데 그놈은 전기적으로 중성이어서 잘 관찰이 안 된다. 입자가 두 개가 나오면 원자 핵에서 처음 상태에서 나중 상태 에너지 차이는 똑같은데 그 에너지를 두 입자가 가지고 나오니까 에너지가 다른 입자가 많이 갖고 나오면 입자는 좀 조금 나오고 그래서 연속적인 에너지를 갖고 나올 수가 있는 거죠. 파울리가 바로 그런 예언을 하고 그렇게 나오는 중성 입자를 처음에 뉴트론이라고 불렀는데 뉴트론 이게 바로 뭐냐면 중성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뉴트리노라고, 뉴트리노는 작은 중성의 작은 입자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파울리의 제안을 따라서 그 이론을 발전시킨 사람이 누구냐면 이탈리아의 페르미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핵물리학의 아버지라고도 불리는 사람인데 핵물리학을 연구하고 노벨상을 받았어요. 이 노벨상을 받고 나서 이 베타 붕괴에서 제3의 입자가 방출되고 제안한 뒤에 중성자와 양성자, 전자를 뉴트리노로 바뀐다는 베타 붕괴 이론을 제안한 사람인데 이 사람은 노벨 물리학상을 1938년에 이제 받았는데 그때 노벨 물리학상을 받고 바로 미국으로 망명한, 그리고 미국으로 망명한 다음에 원자폭탄을 만드는데 크게 기여한 걸로 이제 유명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베타 붕괴에 대한 이론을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베타 붕괴는 어떻게 생긴 것이냐? 알고 봤더니 원자핵이 있죠. 원자핵은 양성자, 중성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네, 양성자가 밑에서부터 에너지가 가능한 에너지가 있으면 차곡차곡 쌓입니다. 중성자도 가능한 에너지가 있으면 차곡차곡 쌓이는데, 중성자의 가장 꼭대기에 있는 중성자가 더 낮은 에너지가 비어 있으면, 그러면 중성자가 고속으로 저 양성자 쪽 에너지로 가면서 양성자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이걸 베타 마이너스 붕괴라고 하고, 여기서 마찬가지로 양성자가 숫자가 더 많아가지고 양성자의 에너지가 더 높고 중성자 에너지에 더 낮은 에너지에 빈 데가 있으면 그 양성자가 중성자로 바로 바뀌는 것입니다. 근데 바뀔 때 중성자가 양성자로 바뀌면 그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전하를 보존하기 위해서 처음에 전하가 없죠. 양성자가 됐으면 전자도 나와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또 뭐도 보존하냐면 렙톤도 보존합니다. 그래서 왼쪽에는 렙톤이 하나도 없죠. 오른쪽에도 렙톤이 없어야지 돼요. 그래서 여기에 전자는 렙톤이 하나라면 여기에 위에 줄 끈 건 반뉴트리노입니다. 이건 전자의 반뉴트리노인데 반뉴트리노는 렙톤 수가 마이너스 1이어서 두 개를 상쇄해서 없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전자와 뉴트리노, 반뉴트리노가 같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베타 플러스 붕괴도 마찬가지예요. 양성자가 중성자가 되면 뭐가 나오냐면 양전자가 나옵니다. 전자하고 똑같은 것인데 양전하를 띈 것인데 이것은 전하의 반입자예요. 그래서 렙톤 수가 이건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가 나오냐? 뉴트리노가 나와요. 뉴트리노가 어떻게 나오느냐? 네, 이거는 그냥 반뉴트리노가 아니라 진짜 뉴트리노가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는 것이 페르미가 제안한 베타 붕괴 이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력은 뭐냐? 약력은 양성자를 중성자로, 중성자를 양성자로 바꾸는 데 사용이 되는 힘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양성자와 중성자가 쿼크로 이루어졌다는 걸 우리 알았죠? 중성자는 어떤 쿼크로 이루어졌습니까? 네, 다운 쿼크가 두 개, up 쿼크가 하나입니다. 양성자는 up 쿼크가 두 개, 다운 쿼크가 하나죠. 그랬을 때 베타 마이너스 붕괴는 어떻게 된 거냐면 이거는 알고 봤더니 다운 쿼크가 up 쿼크로 바뀌는 겁니다. 베타 플러스 붕괴는 up 쿼크가 다운 쿼크로 바뀌는 거다. 그래서 약력은 기본적으로 어떤 것이냐면 약력은 쿼크의 flavor를 바꾼다. 다운 쿼크가 up 쿼크로 바꾸고 up 쿼크가 다운 쿼크로 바꾸는 flavor를 바꾸는 것이요. 그래서 꼭 이런 베타 붕괴가 아니더라도 쿼크가 flavor가 바뀌게 만드는 그런 힘이 바로 뭐냐면 약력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력과 약력을 비교할 것 같으면 그래요. 강력은 색사에 작용합니다. 그 다음에 약력은 쿼크의 flavor를 바꾸는 데 작용하는데 쿼크만 강력의 영향을 받아요. 그런데 쿼크와 렙톤 모두 다 약력의 영향을 받습니다. 약력을 받아서 쿼크가 다른 쿼크로 바뀌면 반드시 렙톤이 나오죠. 이렇게 렙톤이 나오면 그게 바로 약력의 영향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강력은 글루온을 교환하면서 작용하는데, 그래서 이렇습니다. 여기에 쿼크가 이렇게 있으면 글루온이 지나가면서 강력을 매개하는데, 약력은 어떠냐? 약력을 매개하는 입자는 Z0, W 플러스 W 마이너스는 보존인데 이것은 질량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 다운 쿼크가 up 쿼크로 바뀌면 여기에 이제 렙톤이 나오면서 그 사이에 W 입자가 이렇게 매개하면서 교환한다라고 하는 것이 약력 이론인데, 약력 이론을 이렇게 제안한 다음에 바로 이런 W meson이나 Z meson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야 되겠어요. 우리 핵력이 존재한다는 걸 보일 때 파이 meson을 이제 검출해 가지고 그게 확인이 됐죠. 여기서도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먼저 글레이저라고 하는 사람이 구름 상자를 개선을 해서 거품 상자를 만듭니다. 구름 상자는 뭐였습니까? 과포화 기체를 갑자기 냉각시켜 가지고 거기에 물방울이 생기게 하는 거였죠. 근데 거품 상자는 뭐냐면 과열된 액체입니다. 과열된 액체에 어떤 입자가 지나가면 거기에 기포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구름 상자보다 더 작은 규모로 만들어질 수가 있게 됐어요. 예, 구름 상자는 우주선 실험에서 사용이 됐다면 이 거품 상자는 입자 가속기에서 널리 이용이 되면서 새로운 입자를 검출하는 데 이용이 됐습니다. 이걸 발견한 공로로 글레이저도 노벨상 받았어요. 네, 그래서 새로운 기본 입자를 발견하는데 널리 사용이 됐는데 W 입자와 Z 입자가 1983년에 드디어 발견됩니다. 어디서? 선에 있는 입자 가속기에서 발견됩니다. 그것을 한 사람들이 루비아와 판데르메이르인데, 이 사람들이 선의 입자 가속기 실험에서 W 입자와 Z 입자를 거품 상자로 검출하는데 성공함으로써 어떻게 돼요? 약력 이론이 맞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기본힘을 정리하면 이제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설명이 다 끝났습니다. 만유인력, 전기력, 강력, 약력. 그래서 만유인력은 봤더니 태양계를 만들었죠. 전기력은 원자를 만들죠. 강력은 핵자를 만들죠. 그런데 약력은 구성하는 시스템 아직 모릅니다. 지금까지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쿼크의 flavor를 변화시키는 역할을 한다는 것까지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